점수 안 나오시면 자꾸 뭐라 하나.
자, 41번, 승훈아 41번. 자, 41번의 내용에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첫 번째, 탄젠트 세타라는 건 코사인 세타분의 무슨 세타다? 사인 세타로 바꿀 수 있다. 알겠어요? 외우셔야 됩니다. 누구라고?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뀐다. 이해돼? 그러면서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누구냐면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항상 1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 가지고 나중에 방정식 들어가게 되면 치환해서 푸는 것도 막 나와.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 식의 변형을 좀 자주 익숙해져야 돼. 그럼 사인 제곱 세타라는 건 어떻게 쓸 수 있어? 1 마이너스 무슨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라고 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슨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는 1 빼기 사인 제곱 세타라고 쓸 수 있겠지? 이거 같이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항상 1이다. 이해됐어요? 이해돼? 그럼 이거 이용해서 우리가 뭐 쓸 거냐면 이거 치환하면 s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1이어서 무슨 공식의 변형? 무슨 공식의 변형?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문제를 정말 많이 풀게 될 겁니다. 알겠어요? 자, 그럼 이때 여러분 이제 문제를 빨리 풀기 위한 팁 중에 하나를 외우셔야 되는데 누구냐면 문제를 빨리 풀려고 하는 거야. 탄젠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1의 결과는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누구? 탄젠트 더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1 암기하세요. 자, 이건 일단 한 번은 보여줄게요. 그래야지 외우는 것도 확실하게 잘 외울 수 있으니까. 아까 탄젠트가 누구래? 코사인분의 사인이지.
응?
그럼 탄젠트는 C분의 S 이렇게 쓸게요. 치환해서 쓰는 거야 지금. 더하기 얘는 그 역수지. 그럼 누구야? S분의 C 아니야? 그럼 이 녀석을 뭐 하면? 통분하면 C와 S 문자가 다르니까 CS로 통일되겠지? 그럼 여기는 S가 필요했으니까 S가 넘게 되면 S제곱이 되고 얘는 C를 곱했으니까 C제곱이 되네. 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무조건 얼마야?
20.
1이네. 그래서 탄젠트 더하기 탄젠트 분의 1은 무조건 누구다? CS분의 1이다. 암기 써놓으세요. 그 옆에 빈 공간에다. 유형 79. 유형 79 박스 안에 공간이 좀 비어있을 겁니다. 이걸 써놓으세요. 탄젠트 더하기 탄젠트 분의 1은 무조건 얼마다? 코사인 곱하기 사인 분의 1이다. 이해됐어요? 암기하고 계셔야지만 빠른 속도로 문제가 풀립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 볼게요. 41번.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줄여서 표현하는 겁니다. S 더하기 C가 얼마라는 거야? 루트 2지? 그럼 자동으로 밑에 쓰세요. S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얼마라는 거야? 1이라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럴 때 S 곱하기 C를 찾으라는 거지. 어떻게 해야 돼? 곱셈 공식 변형. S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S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SC다.
필요한 거 숫자 대입. 1은 S 더하기 C가 루트 2니까 루트 2의 제곱은 2 빼기 2SC. 맞아? 빼기 2SC가 좌변 넘어갑니다. 2SC는 1이다. SC는 얼마입니다? 2분의 1입니다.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컨셉 이해돼요? 자, 밑에 거는 몇 제곱이야? 세제곱이지? 자, 그럼 어떻게 돼? 42번은 세제곱이니까 S세제곱 더하기 C의 세제곱은 어떻게 돼? S 더하기 C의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3SC의 S 더하기 C가 되겠지? 그럼 문제에서 S 더하기 C는 아는데 뭘 몰라? S 곱하기 C를 모르지. 그건 어떻게 해야 돼? 방금 같은 이 작업을 통해서 S 곱하기 C를 찾아 안 찾아? 찾아서 대입하는 겁니다. 그냥 곱셈 공식의 변형이다. 이해됐어요?
네.
동의돼? 43번도 어렵지 않습니다. 푸는 원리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S 더하기 C의 전체 제곱 더하기 S 빼기 C의 전체 제곱이지? 전개합니다. 전개하면 S제곱 더하기 C의 제곱에 2SC가 될 거고, 뒤에 거는 S제곱 더하기 C의 제곱에 마이너스 2SC인데 얘와 얘는 사라지지? 근데 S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얼마야? 1이라고 했으니까 1 더하기 1이니까 답은 얼마다?
이다.
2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동의됐어요? 그 다음에 44번의 문제 유형은 분자가 S세제곱, 분모는 C 마이너스 뭐의 세제곱이야? C의 세제곱이지? 자, 그럼 이건 어떻게 간단하게 하느냐? S 세제곱 일단 그대로 두시고요. C 분모 묶어냅니다. 그러면 1 빼기 무슨 제곱이야? C 제곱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아까 썼던 거. 1 빼기 C 제곱 뭐랑 같니? 이게 익숙해져야 돼. 1 빼기 C 제곱 뭐랑 같아?
3,
사인 제곱이랑 같아, 같아? 그럼 이 녀석 지워버리면 사인 제곱이니까 사인 제곱과 사인 세제곱 나누면 분자에 사인만 남지. 그럼 분모 코사인 분자 사인, 코사인 분의 사인은 무슨 세타다? 탄젠트 세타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상황 이해돼요? 동의돼? 응. 어렵지 않지? 그 다음 45번. 여기 정도 유형만 파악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도 시험 문제 나오면 이 유형은 선생님 얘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삼각함수가 생각보다 안 어려워. 그래프가 좀 상당히 낯설어서 그렇지 나머지 내용은 다 풀만합니다. <coughs> 이거 우리가 많이 연습했던 뭐 곱셈 공식 변형 이런 거 쓰는 거니까. 뭐 실제 수능에서도 어렵게 안 나오고. 그럼 다음을 뭐 한 거야? 또 간단하게 한 거지? 자, 형태를 보니까 어떻게 돼? 치환합니다. 1 더하기 s분의 얼마야? s지? 그 다음 빼기 s분의 1 마이너스 c지? 그럼 얘는 분수의 뺄셈이니까 일단 뭐 해줘? 통 분해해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S 괄호 1 더하기 s.
저거 1 더하기 C.
C 아니에요?
1 더하기 c?
여기만 다른 거야?
네.
1 더하기 c. 그럼 어떻게 돼? 여기는 s를 해야 되니까 무슨 제곱? S 제곱 빼기 1 빼기 c 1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다시 쓰면 s의 괄호 1 더하기 c 분의 s제곱, 이 녀석은 합차니까 1 마이너스 c제곱이지? 맞아? 근데 1 마이너스 c제곱은 무슨 제곱이야? s제곱이지. 그러니까 s제곱 빼기 s제곱이니까 분자값이 얼마가 돼버려? 0이 돼버리지. 그래서 이 식 전체 값은 얼마다? 0이다. 이렇게 되겠죠. <coughs> 이해돼? 자, 그 다음 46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치환하면 1 더하기 s분의 c 더하기 c분의 1 더하기 s지. 얘도 뭐 해줘? 통분. 그럼 어떻게 돼? c 1 더하기 s, 여기는 c의 제곱 더하기 1 더하기 s의 무슨 제곱? 전체 제곱. 맞습니까? 따라서 분자만 따로 계산하면 s제곱 더하기 2s 더하기 1 더하기 c제곱인데 s제곱 더하기 c제곱이 1이지. 그럼 1 더하기 1은 2가 되니까 2 더하기 2s 2로 묶어낼게요. 1 더하기 s 분의 분모의 c의 1 더하기 s, 1 더하기 s, 1 더하기 s 약분되지. 정답은 코사인분의 얼마다? 2다. 이런 식으로. 동의돼? 자, 그 다음 47번의 내용은 이제 뭐야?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사인과 코사인으로 주어졌지. 그러니까 당연히 뭐 쓰는 거야? 근과 계수의 관계 쓰는 겁니다.
계수.
그래서 확인만 할게요. S 더하기 C는 3분의 2지?
네.
S 곱하기 C는 3분의 K지? 그럼 S제곱 더하기 C제곱 이용하면 문제가 풀려 안 풀려?
풀려.
그런 식으로 풀려지겠죠? 그럼 48번도 마찬가지야. 한번 볼게요. 자, 48번은 어떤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주어졌다? 그 뭐야? 근과 계수의 관계. 근데 두 근이 어떤 형태야? S 더하기 C가 한 근이고 S 빼기 C가 한 근인 거야. 이해돼? 이해돼? 따라서 근과 계수 관계 먼저 두 근의 합 어떻게 돼? 둘 더하면 2S지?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얼마 나와? 1 나오지. 따라서 사인 세타가 얼마입니다?
음.
2분의 1입니다. 이렇게 되네. 맞아요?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이지. 자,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돼? 둘 곱하면 S제곱 빼기 C의 제곱이지. 근데 두 근의 곱은 얼마입니다? A분의 B니까 2A입니다. 이렇게 되지.
음.
맞아? 그럴 때 문제에서 상수 A 값을 구하래. 그럼 A 값 어떻게 찾지? 자, 사인 세타가 얼마래요?
2분의 1 아니야? 어? 그럼 우리가 여기서 자동으로 아는 건 누구야? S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1이라는 거 써도 되지? 맞아? 아니면 사인 세타가 2분의 1인 건 세타가 몇 도라는 얘기야? 60도라는 얘기랑 같아, 안 같아? 어?
음.
그러니까 코사인 60도, 즉 코사인 세타는 얼마야? 2분의 루트 3이겠지. 근데 문제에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이게 주의해야 되는 거야. 근데 코사인 세타는 사실은 양수도 있고 누구도 있어? 음수도 있죠. 왜? 2분의 1 여기다 넣어볼게. 그러면 4분의 1 더하기 C의 제곱은 1이고 C의 제곱은 1 빼기 4분의 1이니까 C의 제곱 자체는 4분의 3이지만 코사인은 각에 대한 조건이 없으면 뿔마 4분의 루트 3, 즉 뿔마 2분의 루트 3이어서 양수값과 음수값이 다 나온다고. 근데 상관이 없었어. 왜냐하면 코사인의 제곱 자체는 4분의 3이니까 그걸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그러니까 문제에서 늘 이거를 여러분이 책에서 말을 하고 있지 않더라도 이 조건을 여러분이 늘 머릿속에 뭐 해야 돼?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따라서 어떻게 돼? S제곱 하면은 4분의 1이지. C제곱은 마이너스 4분의 3이겠네. 이게 2a니까 2a는 마이너스 4분의 2, 즉 2a는 음수 2분의 1, a의 값은 얼마입니다? 마이너스 4분의 1입니다. 이런 식으로 찾아진다는 거야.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49번이 좀 까다롭죠. 49번, 50번 두 문제만 하고 마칠 겁니다. 자, 49번 어떻게 되냐, 이거. 자, 문제 볼게요. 49번. 결론식은 뭐냐면 사인을 몇 번 곱해라? 2018번 곱하고, 맞아? 코사인 또 몇 번 곱해라? 2018번 곱한 걸 서로 뭐하라? 더하세요라는 문제 아닙니까? 근데 사인과 코사인의 각각의 값은 모르고 현재 아는 건 S 더하기 C의 값이 얼마라는 거야? 1이라는 거지? 그럼 얘를 알면 자동 옵션으로 누구야? S제곱 더하기 C의 제곱도 얼마지? 1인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맞아? 자, 그럼 이거 연결을 시키면 어떻게 될까? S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S 더하기 C의 전체 제곱 빼기 2SC가 되어서 얘도 1, 얘도 1이어서 어? 사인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얼마야? 0이라는 결론이 생겨 안 생겨?
이게.
그러니까 두 개의 곱이 0이라는 건 둘 중에 누가 0이다? 하나가 0이거나 둘 다 0이지. 근데 우리가 이제 다시 기억이 날지는 모르겠지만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를 그려보면 이제 결국 이렇게 하잖아. 1, 4분면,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 사인과 코사인은 늘 어디다? 양수 1과 음수 1 사이에 함수를 왔다 갔다 해서 사인은 이렇게 그려지고 코사인 함수는 이렇게 그려지는데 둘 다 사인이 0이 되는 데가 여기와 여기와 여기지. 코사인이 0이 되는 데는 여기와 여기인데 둘 다 동시에 0 되는 곳은 없지. 그럼 둘 중에 하나가 0인 거야. 그럼 생각해봐. S 더하기 C가 1이라 했으니까 사인이 0이면 코사인이 얼마나 뜻이야? 1이라는 뜻이야. 반대로 코사인이 0이면 누가 1이다? 사인이 1이라는 뜻이야. 이해돼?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넣으니까 이 케이스를 넣어봐. 사인은 0을 2018 해봤자 0이지. 1을 2018번 곱하니까 결론은 1 아니야? 이쪽도 답은 얘가 1이고 얘가 0이니까 답은 같아져 안 같아져? 같아지죠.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사인과 코사인이 동시에 0 되는 지점이 없다라는 거. 그 다음 마지막 50번. 자, 어떤 2차 함수의 두 근이 사인과 코사인입니다. 그럼 바로 근과 계수관계 세팅할게요. 자, 그럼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는 얼마죠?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무슨 A다? 2A다. 맞아?
네.
자, 그럼 일단 여기서 우리가 아는 건 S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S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SC 대입할게요. 1은 S 더하기 C가 A니까 A제곱, 얘는 음수 4A 이렇게 되겠네. 맞습니까? 따라서 어떻게 돼? A제곱 마이너스 4A 빼기 1은 0이다 이렇게 되겠네. A 값 자체가. 맞아? 그래서 얘를 근의 공식을 쓸게요. A를 찾아야 되니까. 그럼 A는 짝수 공식 얘 그대로 내려오니까 1 쓸 필요 없죠. 마이너스 B 다시니까 2 뿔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빼기 AC 이렇게 되네. 그러면 A라는 값 자체는 2분의 2 더하기 루트 5거나 2 빼기 루트 5가 답이 될 겁니다. 그래 안 그래?
음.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해놨냐면 A는 양수다 음수다?
음.
음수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2 더하기 루트 5가 아니라 누가?
음.
2 마이너스 루트 5가 내가 찾는 값이야. 그러니까 애들이 여기까지 잘 썼을 텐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하지라고 했는데 지금 A 값을 찾아야지만 문제가 해결이 돼요. 왜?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는 건 S 세제곱 더하기 무슨 세제곱이야? C 세제곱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럼 이 녀석은 어떻게 돼? S 더하기 C의 세제곱 마이너스 3SC의 S 더하기 C를 계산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래서 이걸 넣는 거란 말이야. 근데 S 더하기 C가 이제 A인데 A가 2 빼기 루트 5야. 근데 얘를 그대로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2 빼기 루트 5의 전체 세제곱은 계산이 너무나 까다롭지. 그러면 이제 이 문제에서 또 난점은 얘를 이대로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얘를 곱셈 공식 변형을 썼지. 얘를 뭘로 바꿔서 써? 인수 분해로 바꿨어야 돼. 그럼 어떻게 돼? S 더하기 C S제곱 마이너스 SC 더하기 C제곱 이렇게 되지. 근데 이게 훨씬 좋은 이유가 뭐냐면 얘 때문에 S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무조건 얼마야? 1이네 1. 그러니까 S 더하기 C는 그대로 일단 A 써줄게. A 괄호 얘는 1이고 <coughs> S 곱하기 C는 2A니까 1 빼기 2A다 이런 식으로 되네. 식의 형태가. 그래 안 그래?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대로 대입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따라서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2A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A 자리에 누구 집어넣어? 2 빼기 루트 5를 집어넣어서 계산하시면 되죠. 2 빼기 루트 5 마이너스 2에 2 마이너스 루트 5의 무슨 제곱? 전체 제곱. 그래서 이거 제곱하면 2는 4, 음수의 제곱, 루트 5, 5 마이너스 4 루트 5. 그럼 9 마이너스 4 루트 5의 음수 2배니까 음수 18 더하기 8 루트 5랑 여기서 2 빼기 루트 5가 이렇게 만나는 거죠. 그래서 음수 16 더하기 7 루트 5 이게 정답이 되겠네. 이해됐어요? 그래서 음수 16과 7 그게 우리가 찾는 알파와 베타 둘을 더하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9 이렇게 나오겠네. 됐어요? 일단 오늘 수업 여기까지. 내일 각변환 공식이랑 삼각함수에 대한 내용 조금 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어요? 알겠어? 오케이. 오늘 수업 여기까지.